저희는 지금 경주에 왔습니다. 너희들이 만약에 초등학교를 육 학년까지 한국에서 다녔으면 여기 소풍으로 오게 되는 곳이지. 이번엔 경주 여행하면서 경주 월드도 가보고요, 불국사도 가보고요, 황룡원도 가고요. 자, 그럼 경주여행 같이 가보실까요?
빠라랑.
아, 펜션 동네군요.
왜 이렇게 애들 많아?
어디지? 네, 안녕하세요. 네, 여기 그냥 들어가면 될까요? 네, 감사합니다.
얘가 좀 미끄러워서.
God, wet. Uy, oh my God.
빠빠. Why? I do 실수. 할 수 있으니까 닫아줘야지. 내 비밀 공간 이야기. 닫아줘. 닫아줘야지.
아, 잘 먹는군요. 롤러코스터를 탔더니 배가 많이 고팠나봐요.
이 정도 해야지 먹지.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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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laughs> 아, 오늘은 생각보다 경주가 추워가지고 바깥에서 안 먹고요. 배달시켜서 먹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먹고 샤워시키고 내일 아침 일찍 경주를 구경해야 될 것 같아요.
누가 여기 썼네.
선생님입니다.
검정 고무신이다. 할아버지 할머니 어렸을 적에 나라라라 시작던 검정 고무신.
어, 내, 나한테 핏이야.
딱 너 거다. 너한테도 잘 맞는 것 같은데? 관광버스 진짜 많이 왔네. 스마일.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되게 옛날인가 봐.
그런가 봐.
아빠 왜 이렇게 많아? 어, 왜 이렇게 많아?
진짜 저렇게 많았을까?
애들 뭐야?
Someone asked me, 남자친구 있어요?
어?
엄마, 어.
And then, what did you say? What did you say? 진짜 someone asked you 남자친구 있어요?
어.
근데 what did you answer? You said 없어요. <laughs> 없어요. 이건 첨성대라고 해요. 첨성다이. 옛날 사람들이 별, 스타, 별을 관측하던 그런 기구래.
왜 star what? Watch.
꼭지점 몇 개인지 알아야 하고,
어, <laughs> 꼭지점도 몇 개인지 세서 주걱 모양인지도 확인하고.
변도 다섯 개인지 봐야 돼.
<laughs> 첨성다이.
Follow, follow.
딴딴따란. 니꺼 니꺼니. 왜, 왜 삐졌어요? 어?
아빠 나 아이스크림.
먹어, 먹어, 먹어. 짜라라. 와, 와, 짜라라.
Looks so nice to have Aria.
오. 원래는 숙소에서 쉬고 내일 아침에 이런 데 돌아보려고 했었는데 저녁 야경이 더 이쁜 것 같더라고요. 오기를 잘한 것 같습니다. 이번에도 아주 괜찮은 숙소에서 잘 묵다 갑니다. 실내도 깔끔하고 화장실도 깨끗하고 청소 상태가 너무 좋아서 마음에 들었던 숙소예요. 이제 다음 장소로 떠나겠습니다.
Why there's so many pension house here?
아, 여기 around here가 many heritage place야.
아,
Long time ago, before the Joseon Dynasty. Be, 어, 실, 신라. So there is a saying, if you dig the farm, you can find the old, old things every, everywhere in 경주.
아, 아, 진짜요? 어, 진짜?
떠나요 벚꽃길, 경주 벚꽃 결국 봤네요. 많아요, 풍성해요, 이뻐요. 오, 오, 드디어 여기로 왔네. 여기로 왔군요. 야, Nice.
Nice.
외국인도 많다. Many foreigner다.
<laughs>
<laughs>
옛날 때 이거 어떻게 만들었어?
아, 저거 옛날에 만든 게 아니라 옛날에 있긴 있었는데 그거를 똑같이 만들진 못하고 저건 호텔이야.
아, 딱.
봄인데도 크리스마스 노래를 치는 초미 초미. 와, 신기해요? <laughs> 덕질해. 렐렐렐렐렐. 아씨. 렐렐렐렐. 여기가 포인트인가?
Why
이게 포토야 이거? 그래. 저희는 지금 불국사에 왔습니다. 경주는 오래전부터 오고 싶었던 곳인데 솔직히 너무 멀어가지고 엄두가 안 났던 곳 중에 하나거든요. 결국은 왔습니다. 아들아, 저기 보여? 이게 청운교, 백운교. Long time ago there was a water flowing here. 이 앞에 물이 흘렀대.
계단에?
계단 아래쪽에. 자, 뒤돌아보시고요. 아, 좋습니다. 아, 치카니까니 아주 좋습니다. <laughs> 아, 모델입니다. 아주 좋습니다. 치카니까니.
아빠 됐어?
네. 너네 혹시 십 원짜리 동전 기억나?
아빠 방에 있잖아.
어, 십 원짜리 동전에 나와 있는 게 이거야. 다보탑.
바보탑?
다보, 다보.
<laughs> 바보.
<laughs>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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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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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어, 얘들아 여기 봐.
왜, 왜 이런 거 있어?
뭐야? 동전이다. 왜 동전이 있지?
오. 어. <laughs>
짜리.
저기도 있는데?
어, 저기 어떻게 꽂아놨지?
잘.
아빠 필리핀 거 꽂아도 되지? 이게 뭐야?
보자, 한번 보자.
자,
야, 올려놔.
이제 소원을 들어주는 거야.
아.
아빠는 왜 저기 있어?
<laughs> 아빠 아니야.
White eyebrows.
얘들아, 네, 이거 오천 원씩 하는 거야. 그만, 그만. 따라다다다다, 따라다다다다.
와.
It's yours, mine.
<laughs> 야, 불국사 소풍 와서 용돈으로 달고나를 샀군요. <laughs> 어.
There's more, there's more.
어.
Can I picture?
음.
나 피자.
I never
맛있는데? 맛있어.
I never
고추장이 없어도 이게 맛있네.
응, 맞아.
음. 아. 자.
안녕.
안녕히 계세요. 구독과 좋아요.
꾹.